자, 이제 주성분은 끝났고 부속성분으로 들어갈 건데 부속성분에는 관형어랑 부사어가 있어요. 우리 관형의 늪, 부사의 늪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번에 기본기를 탄탄하게 가지고 가야 됩니다. 이제 관형어 자리에는 당연히 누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관형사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죠? 맞아요. 관형어의 자리는 관형사예요. 나머지는 관형사를 따라하는 애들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죠. 자, 관형사. 나는 책을 샀다. 근데 새라는 관형사를 넣어서 책을 꾸며주었네요. 그래서 얘는 관형사이자 관형어가 되겠습니다. 자, 어머니가 온갖 음식을 했다. 온갖 뭘 꾸며줬죠? 음식을 꾸며줬죠. 음식이라는 체언을 꾸며줬네요. 그래서 우리 관체부용이라고 해서 이거는 관형어이자 관형사라고 되겠습니다. 자, 관형어 자리에 관형사가 들어가는 건 뭔가 너무나 당연한 것 같아서 괜찮고 쉬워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체언 플러스 관형격 조사. 자, 관형격 조사라는 건 뭐죠? 관형어의 자격을 부여해준다는 거죠. 누구한테? 체언한테요. 자, 풍경이 아름답다. 근데 어떤? 시골의 풍경. 자, 일단 풍경이라는 체언을 꾸며줬으니까 관형어의 기능을 하고 있네요. 자, 근데 얘 보죠. 시골이라는 체언과 의라는 관형격 조사가 합쳐져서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관형어를 구분하는 방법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 체언을 꾸며주고 있느냐만 찾으면 쉽지만 그래도 어떤 애들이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공부해보는 게 더 꼼꼼히 공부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관형사 그리고 체언 플러스 관형격 조사가 들어가는데, 자, 용언의 어간과 관형사형 전성어미, 우리 어미 공부했었을 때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전성어미라는 거는, 관형사형 전성어미라는 거는 얘가 관형사로 변하는 게 아니라 관형사인 척하는 거죠. 용언들이 관형사인 척하는 거예요. 용언이 관형사형 전성어미라는 분장을 해서 관형어 자리에 관형사인 척 들어가는 거예요. 한번 봐볼게요. 그녀는 성실한 사람이다. 성실하는 원래 원형이 용언이에요. 근데 여기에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붙어서 사람이라는 걸 꾸며주게 되었죠. 자, 용언의 기능에는 원래 체언이나 뭐 다른 기능을 꾸며주는 역할이 없어요.
다른 거를 꾸며주는 기능이 없는데 관형사형 전성어미를 만나서 체언을 꾸며줄 수 있게 됨으로써 관형어 자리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품사로 나눠보면은 그녀는 대명사, 느는 조사, 성실한은 형용사, 사람은 명사, 이다는 서술격 조사, 이다가 되겠습니다. 근데 얘가 원래는 형용사니까 못 꾸며주잖아요. 근데 관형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이유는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붙었기 때문이다 라고 아시면 되고, 마지막은 또 조사가 생략될 수 있습니다. 어머니 고향을 오니 좋다라는 문장 전혀 어색하지 않은데, 자, 이거를 관형어 역할을 하는 게 뭘까라고 보니 이 어머니가 뭘 꾸며주고 있죠? 고향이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고향은 고향인데 누구의 고향? 어머니의 고향인 거예요. 그래서 원래의 문장은 어머니의 고향을 오니 좋다인데 어머니 고향을 오니 좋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의가 생략되었다라고 해서 이렇게 네 가지에 플러스 관형절까지 관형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부사어로 가볼게요. 부사어 자리에는 당연히 부사가 올 수 있죠. 부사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체언 플러스 똑같이 부사격 조사가 올 수 있고, 그리고 관형사형이랑 똑같이 용언의 어간 플러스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올 수 있습니다. 자, 부사어 자리에 부사가 오는 건 당연해요. 한번 봐볼게요. 하늘이 푸른데 어떻게? 매우 푸르다고 꾸며줬네요. 용언을 꾸며줬어요. 자, 그래서 부사가 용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네요. 자, 그녀는 아주 새 책을 읽는다. 자, 뭔가 많이 수식해주고 있어요. 자, 새는 뭐죠? 네, 관형사예요. 아주가 새를 꾸며주고 있어요. 맞나요? 그냥 새 것도 아니고 아주 새 거, 완전 새 거, 한 번도 안 읽은 새 건가 봐요. 그래서 아주는 지금 관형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자, 새가 무척 높이 난다. 자, 무척은 또 뭘 꾸며주고 있죠? 부사 자신을 꾸며주고 있네요. 부사가 부사끼리도 꾸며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설마 그가 오겠어? 그가 올까? 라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경우. 그래서 부사가 체언 빼고 다 꾸며준다고 했죠? 그래서 어떨 때는 용언도 꾸며주고, 어떨 때는 관형사도 꾸며주고, 어떨 때는 부사도 꾸며주고, 어떨 때는 문장 전체도 꾸며준다. 그래서 여러 가지 꾸밀 수 있다. 그리고 이게 다 부사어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언 플러스 부사격 조사인데요. 이거는 당연히 부사의 자격을 부여해주는 거죠. 체언한테. 자, 나는 친구에게 선물을 주었다. 자, 친구라는 명사.
플러스 부사격 조사 에게가 붙었네요. 그래서 부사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부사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부사격 조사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아시면 돼요. 자, 근데 예문을 이걸 쓴 이유는, 자, 위에 거 봐볼게요. 하늘이 푸르다. 매우를 빼도 말이 되죠. 상관이 없죠. 근데 얘 빼볼게요. 나는 선물을 주었다. 그럼 우리는 궁금할 거예요. 누구한테 선물을 줬는데? 그래서 이거는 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뺄 수 없는 거 보고 필수적 부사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부사어 관형어 그리고 부사 관형사는 자연스럽게 꾸며주는 역할이니까 빼도 상관없어 라는 게 기본으로 깔려있는데 얘는 예외인 거예요. 그래서 필수적 부사어라는 다른 이름을, 새로운 이름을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필수적 부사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그래서 얘는 빼면은 말이 안 된다 라고 우리 서술어 자릿수에서도 공부했었죠. 그래서 빼면 안 된다. 이거는 빼도 되니까 그냥 부사인 거고, 부사어인 거고, 얘는 빼면 안 되니까 필수적 부사어입니다. 그래서 같은 문장에 빼도 되는 그냥 부사어와 빼면 안 되는 필수적 부사어를 섞어서 문제를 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빼도 되는 거, 같은 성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니까 필수적 부사어의 개념도 꼼꼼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용언의 어간과 부사형 전성어미인데 관형사형이랑 똑같아요. 부사인 척 하면서 부사어 자리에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자, 차가 빠르게 달린다. 자, 빠르게는 원형이 뭐죠? 빠르다라는 형용사예요. 빠르다라는 형용사인데 얘가 개로 바뀌는 겁니다. 네, 부사형 전성어미. 빠르다라는 형용사가 부사인 척 부사어 자리에 들어가는 경우인 거죠. 그래서 관형사랑 관형사형 전성어미랑 비슷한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품사로 따질 때는 차, 명사, 가, 조사, 빠르게 형용사, 달린다, 동사. 품사는 이렇게 구분해 주셔야 돼요. 얘가 부사인 척 부사어 자리에 들어갔다고 해서 부사는 아니에요. 품사는 형용사 그대로입니다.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품사는 형용사 그대로 절대 바뀌지 않아요. 그냥 형용사, 부사인 척 부사 자리에 들어간 것 뿐이에요. 그래서 꼭 품사를 나눌 때랑 문장 성분으로 나눌 때랑 꼭 다르게 나눠주셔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부사어 자리에는 꼭 부사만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동사, 형용사, 용언도 들어갈 수 있고 체언이랑 부사격 조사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독립어인데요. 이 독립어는 우리 감탄사 할 때 한번 했을 거예요. 독립언이랑 헷갈리면 안 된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고, 독립어는 첫 번째 감탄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체언과 호격조사라고 합니다. 어떨 때 부를 때 쓰는 것 보고 호격조사라고 해요. 부를 때 보고 호격조사라고 하는데 한번 예문을 들어볼게요. 감탄사는 아, 아 뜨거워 이런 거 있죠? 그러면은 아, 이게 바로 감탄사입니다. 그쵸? 품사로 따질게요. 지금 감탄사, 형용사.
자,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독립어 자리인 거죠. 자, 그래서 독립어가 더 크죠. 감탄사보다 독립어가 더 큰 겁니다. 독립어 자리에 감탄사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런 경우를 많이 헷갈려해요. 지용아, 밥 먹자. 이런 문장이 있는데, 자, 이거를 우리가 감탄사로 생각해 버린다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반점 찍혀있고 따로 놓으니까 뭔가 감탄사 같잖아요. 근데 감탄사 아니에요. 이거는 명사랑 호격조사로 품사는 따로 분류해야 합니다. 대신 독립어 자리인 거죠. 자, 그래서 누구를 부를 때 지용아, 지수야, 누구야, 소년이여 이런 거, 그런 것도 다 독립어입니다. 그래서 독립어 자리에 품사가 이거 체언과 호격조사 두 개가 같이 들어왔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 문장 성분, 주 성분을 이루는, 주로 성분을 이루고 있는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에 대해서 특징과 어떤 품사 애들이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지까지 구분을 해봤고요. 부속성분도 마찬가지로 관형어 자리, 부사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들어갈 수 있는지, 독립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들어갈 수 있는지까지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틈틈이 중간에 아, 이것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명사절도 들어갈 수 있어요 라고 설명했던 그 절로 끝나는 것들 있죠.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안긴 문장, 아는 문장 할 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